<laughs>
저 토템 바뀌었어요.
오케이. 뭐야, 야마오카? 야마오카 누가 썼어?
저요. 이 사람 너스하면 도라르방 존에서 존나 도려고 썼지.
어, hi.
근데 여기 도라르방 없는 곳인데요?
젠장.
<laughs>
아, 또 불멸이야. 이 사람 진짜 불멸 성애자누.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불멸로 나를 봐버렸다. 씨발, 너스다.
불멸이다.
불멸로 당신을 어떻게 봐?
불멸로 나를 또 봐버렸다.
이쪽 두 개가 흰표구나.
불멸로 사람을 어떻게 보는 거야?
불멸 활성화되어 있으면 떠요.
지나갑니다.
아, 사람이 뜨는겨?
예, 사람 오라가 보여요.
뭐, 그냥 보여?
지나갑니다.
예, 그냥 보여요.
네, 그거 사람이 보임.
당신이 보이는.
돼지 있네요. 루블 돼지. 어허.
살려도.
튀어, 존나 튀어.
아, 아니, 대답도 썼잖아.
갑수 안 뜨지?
No. Dead hug 하셨는데?
아. <laughs>
왠지 제 예상은 땜장이 루블 돼지 같습니다.
큰 집에서 뜨는 사람한테 간다.
근데 바칠 같아요. 바칠 같아요.
음.
불토 하나 찾았어요.
Hands up. 불멸.
이거 터진 거 같은데?
<laughs>
내가 견자단을 해볼게. 나만 믿어.
아니, 개소리 하지 마. 개소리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김왕 하지 마. 씨발. 김왕 하지 마.
Hands up.
데드하드 마렵다.
야, 이거 게임 1초 만에 터진 거 같은데?
아, 데드하드 마렵다.
내가 견자단 해볼게.
김왕을 버리겠습니다. 씨발.
잠깐만. 아니, 내가
저 살려주삼. 제가 시계로 어항씨 살릴게요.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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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그리고 나 스스로 시계가 있어.
당신 가다가 죽을 확률이 높아. 가다가 죽을 확률이 높아. 제가 지금 어항씨한테 달려가는 중.
지금 유바씨 어그로 같음.
저 김왕 뽑았어요. 당신 멀리 떨어져, 멀리 떨어져.
아, 오케이.
멀리 떨어져서 힐하세요. 여기에서 벗어나서.
근데 불멸이 모선 기준으로 보이는겨?
저 힐 좀.
불멸 지금 깨졌어요.
토템 2m 반경 내로 보여요.
헐.
오라가, 생존자 오라가.
어?
근데 지금은 안 보여요. 제가 깼어요, 불멸을.
1토 반경으로.
어?
근데 불매 지금 깨져서 없어요. 불매. 무인만 남았어요.
어, 오늘 옆에 누가 지나갔어. 나 불토 하나 발견.
네, 그거
나이스.
이라고.
깨삼.
그걸 깨주세요.
우리 이거 같이 돌리자. 큰 집 거.
오케이.
<clears throat>
와, 여기로 왔노.
근데 일로.
아니, 미친.
덜덜.
돌았노. 이거 쳐들어간 것 같은데?
예, 저 어그로요.
가능? 아! 들켰노.
이거 바칠 돼지 루블린 듯?
아, 불가능하네. <laughs> 죄송해요. 좆된 거 같은데?
누구 시계 있어?
아니, 없는데 그냥 살려고.
네, 저 있어요. 저 있어요.
도망가!
노란 머리 씨가 누구지?
아! <laughs> 이거 애착 발굴이 됐는데?
당신 아이템 있어?
아니요?
오케이, 그럼 내가 섬광탄 만들어 올게.
오케이.
이거 밧줄각 보고 두 명 있는 쪽으로 간 거 같은데?
근데 금을 네, 유바씨 어그로임.
아니다, 김유바 씨가 어그로인 거 같은데?
제가 갈게요.
뭐야?
시계가 간다.
아니, 캐비넷 어디 갔어?
힐해드리죠? 힐해주시죠? 같이 힐해주시죠? 어항씨?
오케이.
아씨, 발전기 돌리시는.
아까 그 발고리 앞에? 아니, 어항씨 여기로 달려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디야?
저 사람은 틀렸어.
<laughs>
큰 집 거 돌리자, 큰 집 거 돌리자, 큰 집 거 돌려요.
저기 많이 돌린 거 있어서 나 혼자 갈게.
저거 중앙 발전기도 좀 중요한데, 네, 그거 돌려주세요. 이거 저희 둘이 돌리죠.
아,
야, 큰 집이랑 그 발전기 돌리면 잘 돌린 거거든요. 와, brand new예요?
브랜뉴 하나 성공함.
뭐? <laughs>
근데 이거 이 사람 있어서 안 되겠다.
아, 그거 못 돌려요? 그거
여기 발전기 바로 앞에 걸렸어.
일로 온다.
야, 바로 온다, 바로 온다, 바로 온다. 같이 봤어.
제가 살릴게요.
네.
이 발전기 돌리고 살려도 됨?
왜 나한테 오고 지랄이야.
지금 살리삼, 지금 살리삼. 어차피 저 사람 그거임. 제가 돌릴게.
아니, 이게 왜 맞는데? 잠깐. 나한테 오는군. 핫!
네, 당신한테 감.
부상 썼어.
아야. 너무 잘하잖아.
당신 정말 열정 미쳤구만.
나 일단 큰 집 돌리는 중.
휴지씨 너무 잘하시는 걸.
뭐야, 하이.
휴지 너스 너무 무서운데?
인정.
어항씨. 아, 당신 주사기 쓴 거야?
나이스. 잘 돌렸고.
그냥 동시에 다 썼어, 주 그거.
여기로 왔다. 큰 집으로 왔다.
설마? 모른다. 히유.
나도 안 들킴.
어, 피유. 오, 이 사람 지나가기.
혹시 만식님 구하러 간 사람? 캠핑 간 거 같은데?
캠핑, 캠핑. 제 정면 쪽으로 갔음.
갔음?
내가 구상 쓴 거 보고 아까 나 안 쫓아오더라. 일단 살렸어. 오메, 안 돼. 당신, 내가 맞을게. 안 된다. 아, 나이스. 미친 무빙.
같이 깜상인 것 같은데?
아, 그냥 섬광탄을 쓰는 게 낫겠다.
깜상인가?
어? 그럼 안 될라나?
안 됨, 안 돼.
안 되겠다.
봐주신다. 개꿀.
아,
야, 땜이다!
땜이었네. 그럼 퍽 다 나왔네요.
네, 땜이네요.
루블 돼지땜.
당신.
이거 저 사람 치료하러 가주시죠?
어, 치료하는 중.
그 언덕 발전기 저에게 맡겨주시죠.
맞아.
아니?
당신 이거 갖고 가.
뭔데요?
아, 돼지 속도 개 느려, 미친.
개꿀.
응.
밸런시드에게 막 <gasps> 존나 튀어.
밧줄 땜 루블. 깜상 없고.
No no, 돼지 루블 땜이.
어? 그럼 밧줄이 아닌가?
돼지 루블 땜. 바칠 아님.
밧줄이 아니라니. 놀랍군.
당신 판자 다 써.
환자 쓸 수가 없는걸요?
밧줄이 아니라 그냥 땜장이었나 보다. 터져가지고.
죽으면 안 돼.
유바도 들어갔다.
유바씨한테 갔는데? 나이스? 그거 돌렸고.
혹시 큰 집 옆에 있어요.
난 섬광탄 하나 더.
아, 이걸 튀겨버렸네.
김유바 씨 어그로야?
그런데?
커버가 그때 몇 쓰라 안 될 텐데.
커버가
아니야, 할 수 있어. 커버 간다.
할 수 있어 같은 소리 하지 말고 빨리 발전기 돌려. 지금 저희 2개 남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빨리 이리로 오세요.
근데 꽤 돌린 거 지금 3개 정도 있는 듯?
어차피 지금 큰 집에 2개 있고요.
2개인가? 어, 하이.
그 짝집 쪽에 하나 있고 다른 쪽은 잘 모르겠어.
용필 씨 아이템 있어?
아이고.
있어요. 없어요. 끝났어요. 김유바 드나요?
No! 직처 아니야?
아, 직처한다!
직처한다.
야, 미친.
아, 저 구경 가야 되는데.
뭐야,
아, 저 직관해야 되는데.
이야, 미친. 야, 직처해가지고 땜장이 못 보고, 자이스?
이야,
아, 저 사람 직처당한다.
용필 씨 저랑 나눠서 돌리시죠? 이거 발전기.
나눠서요?
네, 저 따로따로 한 명씩. 저 지금 오시는 방향 그거 돌리고 있어요.
나는
아,
섬광탄을 만들고 싶었을 뿐인데.
개고 보셨어요, 용필 씨?
네, 봤어요.
오케이.
당신들.
그쪽 발전기로 지금 블링크 타는 거 봤거든요.
나 죽은 데 발전기 하나 있어.
잠깐 빠져야겠다. 사람 없어요.
오케이, 거기 발전기 지금 만들어 가는 중. 아, 나 심장 아파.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발전기 찾고 저 찾는 중.
여기로 오면 말해줘요. 여기로 오면 말해줘요.
저 찾는 중. 네네.
이거 지금 70% 돌아가요.
블링크 탔어요.
센터지?
탔어요. 탔어요. 지금 여기 있는 거 40%.
지금 고양이 뜸 저한테 왔어요.
50.
다시 그쪽으로 탐.
확인. 땜 터졌어요. 나 봤다. Hi? 저 어그로.
아, 안 되는데. 지금 80?
못 봤나? 봤을 텐데. 저 어그로.
오케이.
일로 가면 안 되는데.
90?
일단 죽더라도 성방은 맞추고 죽어, 당신.
아, 돌렸는데.
아, 못 넣었어.
<laughs>
못됐다.
화이팅.
안 돼, 씨발.
개구가 짝집이랑 어.
네, 여기랑 저기 정자 사이. 여기.
당신 일단 기어가 보실?
번터스 갈겨.
아니.
<laughs> 여기요! 뭐요?
성광 써, 성광 써.
오케이, 성공. <laughs> 야, 썼다, 썼다.
<laughs> 아니,
<laughs> 실명 먹었어요?
<laughs> 먹었어. <laughs>
개웃겨. 뛰어가야지.
이런, 씨발.
개구 가자.
개구 가자, 개구 가자.
<laughs>
개구 가자, 개구 가자.
존나 귀여워.
안 돼.
안 돼.
한번 선생님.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안 돼. 안 돼. 저기.
아, 씨발. <laughs> 와, 이거 보여주려고 여기다가. 와, 레전드. 이건 봐야지.
<laughs>
와, 레전드.
당신 화면으로 안 보이나?
야, 씨발. 야, 권혜수 씨 인성 봐.
무서워.
미쳤나봐.
<laughs>
아, 미쳤나봐.
아, 개웃겨.
돌았나 봐.
아, 미쳤나봐. 아, 권혜수 씨 미쳤나봐요.
아, 개웃기다.
저기요, 왜 저는 안.